쳐다봤어. 근데 그 사람이 막 걸어와서 나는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골목으로 잠은 거야.
어?
어? 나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?
뭐해?
뭐 하다 왔어?
집에 있다 왔지? 친구 선배.
충? 충 화장실에 있어.
아니 나 오다가
어,
그 오면 골목 있잖아. 버스 내리면 나 거기서 시비 붙었어.
어, 어?
시비 붙었다고.
시비 붙었다고?
여기 앞에서?
네.
여기 앞에서?
누구랑?
어. 모르는 사람.
너가, 너가 누구랑 시비를 붙어?
나 그냥 걸어오고 있는데 나를 탁 친 거지.
어.
짱나더라고요.
아, 어깨 부딪혔어?
그 일부러 친 느낌 있잖아요.
어. 그럴 땐 그냥 탁 지나가 버려야 되는데 그냥 못 들은 척하고 그냥.
아 이렇게 지나왔는데 불러서 막 하니까
어. 어, 불러서?
왜?
뭐라고? 욕해?
저기 저기 부르더라고요.
어.
존나 짱나죠. 확 죽탱이 꽂아볼까 하다가 씨, 참았지. 씨.
어,
<laughs> 네가? 네가?
안산 대장을 못 알아봤네.
아, 뭐 대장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
어.
어,
잘 참았네.
아 씨.
그래, 아이, 똥 묻는 거보다 나아. 참는 게 나아.
얘기하니까 또 생각나. 아니 그니까 뭐 일이 이렇게 된 거야. 뭐냐면은 골목으로 사이 들어오잖아. 근데 나는 이제 그 사람이 나오는지 모르잖아. 그래서 내 눈이 했어.
그지?
했는데 툭 나오는 거야. 나를 툭 이렇게 했어.
어깨로.
이렇게 했어. 했는데 내가 참았어. 갔는데 야
어,
그 사람이.
왜, 야,
이게 내가 잘못한 거야?
아니?
어?
아니?
서로 막 이게 했어. 뭐 했는데 내가 나 그냥 갈라고 또 했는데 그 다음에 또 해서 날 팍 하려고 하니까 이게 내가 잘못한 거야?
어?
때리려고 했다고?
아니, 그건 아니야.
뭔 소리야?
에?
때리려고 했다고? 그 사람이?
뭐, 위협을 했어?
널 불러서.
아니 때린 건 아니잖아, 선배님.
위협을 했어?
그러니까 이게 내가 잘못한 거야. 나 잘못한 게 제가 있어요? 응.
아, 잠깐만. 말을 좀만 천천히 해봐봐. 말이 <laughs> 잘 이해가 안 가는데? 그러니까 걔가 세웠다는 거야, 뭐야?
그러니까 싸웠다는 거야?
불렀다고 그랬나?
아니, 너가 뭔 소리야.
안 싸웠다고?
천천히 얘기를 해, 알아듣게 해야지.
어.
그러니까 너가
뭐라 그랬지?
버스를 내렸어.
버스 내려서,
아니 내가 말을 할게.
어.
쳐다봤어. 근데 그 사람이 막 걸어와서 나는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골목으로 잠은 거야.
어?
어? 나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?
너 골목을 꺾었는데 그 사람이 그래서
존나 야무지네.
아니 왜 이렇게 화가 났어? 지금 진정이 안 되는 것 같은데?
흥분을 했네.
솔직히 난 싸웠거든?
싸웠어?
아니, 전 제 스타일은 싸워요.
너가 싸운다고?
나는 영보 얘는 보이는 게 없는 애거든.
저 싸워요, 선배님.
그래, 머리카락 이렇게 내리면 뭐 그럴 수도 있지.
아니
베이는 게 없으니까.
개그맨 아니었으면
머리가
죽게 꽂아, 난. 알잖아, 내 성격 몰라요?
머리가 알지.
나 꽂아, 물불 안 그래요, 저는. 선후배도 없어요, 저는. 왜 자기를 그 하냐?
어, 어,
뭐? 아닌데? 근데 그 사람이 저를 보고 피식 이렇게, 이렇게 꼬리 하나 웃는 거예요. 기분이 이제, 뭐야, 씨발. 근데 그 사람이 갑자기 툭툭툭 다가오더니, 이제 저를
어, 어.
확 잡고, 여기서 이제 서로 이제 계속 전 치고 가는데 와서 이렇게 앞질러서 이렇게 된 거예요, 이렇게.
멱살 잡아? 어?
이렇게.
그게
아니, 그러니까 이게 나야. 이게 그 사람이 그 갔어.
어.
나는 이렇게 됐다고.
마주쳤어?
그래.
에?
아니
<laughs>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?
뭐라는 거야?
뭐야, 뭔 말이지?
야 진정하고 왜 아니
그러니까 천천히 해봐, 천천히. 천천히 얘기를 해봐.
그러니까 어쨌든
걔가 쫓아갔다고 그랬나?
이게 제가 뭐 그걸 한 거예요?
뭐 마주쳤다는 거야? 그래서?
아니 뭘 열을 받아 갑자기. 근데 왜
뭐 하진 않았지?
해결하고 온 거야?
뭘 해결을 할 없잖아. 쳐다는 봐야.
어? 뭐라는 거야?
사람이 사람.
쳐다 형, 씨, 형도 안 참는 거 알지?
아, 너무
형은 아니 됐어 그냥. 아니 뭐 그래서 어떻게 됐다는 거야? 그래서 잘 마무리를 하고 온 거야?
그냥 왔어. 잘 걸어왔어. 버스 내렸어.
뭐야?
그냥 왔다.
시비 걸렸다며.
안 걸렸어. 나 시비 걸면 그냥 죄송합니다 하고 오지.
뭔 소리를 하는 거야 그럼 지금? 뭔 소리야?
<laughs> 출근 선배 한 번 더 하고, 한 번 더 할게. 서가지고. 형은 알아듣는 척 해줘.
아 그래?
나 시비 걸리면 그냥 아닥하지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이러고 바로 오지. 무서운데.
전화도 못
<laughs>
아 열받네 그 새끼.
그러니까 이게 내가, 아, 저는 막,
생각하니까. 잡으러 갈까?
형이 화나면 걘 죽어.
어, 금요일 날에.
그러니까 이해됐지, 형. 솔직히.
오랜만에 이거 씨, 뭐야 오른손 이거 써야
응.
그러니까 형이 내 상황이었으면 솔직히 형도 못 참지.
되나? 나는 안 참아.
나도 그래서 아까 꽂을까 하다 그냥 온 거다니까.
아, 근데 걔는 진짜 열받긴.
그러니까 내가 뭘 한 게 없잖아. 그 여기 서울까지 와서 완전.
그러니까 씨, 우리 동네에서 이 새끼 어딨어? 아, 괜히 나까지 열받네. 아, 이 새끼 열받아.
근데 형은 솔직히 이해하지.
뭐야, 뭐야, 뭐야.
나였어도 못 참아.
그지?
응.
그러니까 내가 뭘 여기 옷고 하냐고.
뭘, 왜?
일부러 그랬네, 그럼.
선배님,
일부러, 왜?
일부러.
선배님도 제가 그런 것 같아요?
어, 뭐야,
아,
제가 뭘 한 게 없잖아요. 그지 않아요, 선배님?
상관없지.
뭔데?
아, 그러니까 이게 생각할수록
뭐,
그러니까
열받네.
뭘 하고 갔어?
올라온다니까.
뭘 했어?
아, 선배님 뭔 소리하고요.
생각할수록 열이 받아.
왜?
이게 내가 뭘.
그러니까 네가 왜 이렇게 열이 받았는지 알겠네.
그지?
나 못 들었어, 나 못 들었어.
왔어요.
어,
골목길 돌았어.
어.
아까 어디까지 얘기했죠?
응,
뭘 어깨 친 다음부터 모르겠는데?
아, 오케이.
어, 어깨 치고.
쳤어요.
어, 갑자기, 어, 어,
형이 그 사람이야? 제가 형이 그 사람, 골목남.
응, 어, 응,
어,
탁 치고 확 봤는데 그 사람이 야, 이렇게 된 거라.
어,
이게 시작인 거예요, 선배님.
어. 자기가 치고.
너 이렇게 됐어요.
응.
돼가지고
아씨,
마주쳤어? 어.
확 이렇게 잡은 거야.
응.
누가, 너가? 그 사람이?
아, 그래서 쳤어.
어?
가! 가! 했어. 가! 근데 그래서 하! 야! 그래서 또 이렇게 뭘 했냐, 내가. 내가 뭘 했냐고.
아, 씨, 열받네 다시.
응?
그럼 이게 제가 뭘 한 거예요?
뭐야?
이게 제가 잘못한 거야?
아니야, 너는 잘못 하나도 안 했지.
이게 뭔 말이지? 그러니까 불렀어.
아우,
이게 뭔 말이야? 불렀어. 불렀어? 야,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?
다 얘기했는데.
<laughs> 지금 얘가 내가 볼 때 지금 말을 제대로 못해.
에헤이.
아니야, 다 얘기했는데 왜 몰라?
어? 내가 못 알아듣는 거야?
열받네.
아하, 참.
잠깐만, 아이, 어?
네?
그러니까 너를
와, 씨.
아, 근데 이렇게 되어서 뭐? 그러니까 그 다음에 뭐? 이렇게 서로 이제
응.
뭐 이게 뭐냐고? 이게 뭐냐고?
이게 뭐야?
이게 뭐냐고요, 선배님.
그러니까 이게 뭐야?
이게 뭔 말이야?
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냐고?
뭔 말이지?
그 뭐야?
뭐야, 그 새끼.
괜히 시비를 건 거 아니야?
아하이.
아이씨, 열받네.
괜히 시비를 건 거잖아. 야, 그래서 뭐 싸운 거야?
제 그냥 라면 드세요, 선배님.
표현을 하고 있는데,
아니, 그 멱살을 뿌리쳤다며.
아니,
뿌리쳤죠, 선배님.
멱살을 뿌리쳤다며.
예.
아니, 말한 사람 민망하게 너는 얘기를, 아유.
그리고 선배님 뭘 계속 뿌리쳐요? 뭐 제가 뭐 뿌려요?
아니, 말을 계속 해줬는데, 그거를 왜 몰라?
내가 못 알아들은 거야? 그러니까 걔가 쫓아갔다는 거야, 계속?
아우,
아하이.
쫓아갔다. 난 아예 못 알아듣겠는데?
이걸 왜 몰라?
이게 뭔 얘기야, 이게?
가는 기가 먹었어, 제가. 안 본 사이가 아니고?
뭔 소리야? 아니대? 어?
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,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.